안녕하세요. 지니 기초 영어회화의 지니입니다. 네, 오늘부터 이어지는 몇 편들에서는 영어 속담편 특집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표현은요. 행동보다 말이 쉽다. Easier said than done. Easier said than done. Easy 하면 형용사로 쉽다 이런 뜻이잖아요. 반대로는 뭐 hard, 어려운, difficult, 어려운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easier than 그래서 비교급이 나왔죠. Easier said than done. Said는 say, S-A-Y, 말하다의 과거 과거 분사형이죠. Say, said, said. 이 said를 이제 처음에 이제 뭐 어린이들이 동화책을 읽거나 처음 접하는 분들은 said라고 하시는데 그건 틀린 발음이고요. Said. AI라고 되어 있기는 하지만 said가 아니라 said. 그냥 슬픈 sad와 비슷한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asier, 더 쉽다. easy의 비교급이고 뭐가 said, 말해진 게. 그러니까 뭐 과거 과거 분사형에서 said, 말한 것이 than, 뭐뭐보다 done, do, do의 이것도 과거 분사형이죠. Do, did, done. 그렇죠? Do, did, done. 그래서 easier said than done. Easier said, 말이 더 쉽다. 무엇보다 than done, 행한 것보다. 그렇게 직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행한 것, 말한 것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뭐 명사형처럼 한국에서는 한국어로는 이렇게 직역을 해놨죠. 행동보다 do에 done, 말이 쉽다, 말해진 것 said, 그렇죠? Easier said than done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표현은 한국어 속담으로도 많이 쓰이죠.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 그쵸? 어떤 일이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뭐 불을 뗐으니까 연기가 났다 이런 말이죠. No smoke without fire. No smoke. Smoke는 명사로 연기거든요. 왜 우리가 smoking 하면 담배를 피다 해서 no smoking zone, 뭐 금연구역 이런 말로 smoking으로 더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원래 이제 명사로는 smoke, 그죠? 그래서 no smoke, 연기가 없다. Without, 뭐뭐 없이 fire, 불. 그러니까 no smoke, 연기가 없다. Without fire, 불 없이는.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 속담 비슷한 걸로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가 되겠습니다. No smoke without fire.
세 번째는요. 이거는 뭐죠? 한국어 속담으로는 잘 못 들어본 것 같기도 해요. 이게 <laughs> 속담편이라고는 했는데 여러 가지 뭐 격언이나 명언들 이런 것도 함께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표현은 교육은 천성보다 중요하다. 교육. 여기서 nurture 하면 양육하다, 양육 뭐 그런 뜻인데 교육으로, 왜냐하면 이제 nature랑 그 발음을 맞추기 위해서 속담 보면 그런 게 많잖아요. 짧은 한 문장 혹은 구절이다 보니까 이렇게 nurture is above nature 이렇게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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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리듬감을 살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대꾸를 이루는 것도 많고요. 그래서 교육하면 우리는 뭐 흔히 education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양육, upbringing, 그쵸? 그런 nurture is above nature. Nurture, 교육하는 것이 is above. Above 하면 뭐뭐 위에 있다거든요. 정말 물리적으로 뭐 above, 위에 있다도 되지만 뭐 선반 위에, 그쵸? 아니면 뭐 하늘 위에, 뭐 above 다 되지만 여기서는 그 약간 의역해서 정말 뭐뭐보다 더 윗 레벨이다, 더 중요하다, of more importance 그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Nurture, 교육은 is above, 무엇보다, nature, 자연보다. Nature는 자연도 되고 우리가 타고난 기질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nurture is above nature, 교육하는 것이 뭐뭐보다 더 위에 있다. 기질보다, 사람의 천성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표현은요. 딱 속담이라기보다는 그런 자주 쓰이는, 그쵸? 격언? 격언이라기보다는 그런 이런 표현들 그냥 재밌어서 너무 속담만 하면 딱딱하니까 중간에 넣어봤어요. 사랑하면 바보가 된다. 뭐 팝송 뭐 가사에 쓰일 법한 말이죠. Lovers are fools. Lovers. Love 하면 사랑, 사랑하다, 동사 명사 다 되고 lover 하면 er 붙으면 사람이 되잖아요. 보통 strange. 갑자기 <laughs> 왜 strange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strange, 이상한, stranger, 낯선 사람, 이상한 사람, 낯선 사람. 뭐가 있을까요? Bank, 은행, banker, 은행가, 그쵸? 그런. 혹은 그냥 뭐 business, 비즈니스, businessman 뒤에 man이 붙어서 사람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뭐 er 붙으면 사람이라는 거 다 아시죠? Lovers are fools. 바보다, fools. Fool 하면은 바보, foolish 하면 어리석은 그런 형용사가 되죠. 네, 그래서 lovers are fools. 사랑하면 바보가 된다.
다섯 번째, 또 사랑이에요. 이것도 속담이라기보다는 그런 그냥 표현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 안에 해결책이 있다. 이것도 약간 가사 느낌이 나는데요. Love will find a way. Our love will find a way. 우리들의 사랑이 어떤 답을 가져올 거야. 해결책을 찾을 거야. 이렇게 한국말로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니까 좀 멋이 없지만 Love will find a way. Love, 사랑이 will find, 찾을 것이다. A way, 어떤 길을, 어떤 방법을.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랑하는 연인들이 난관에 부딪혔을 때 Our love will find a way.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laughs> 예. 우리가 그런 우리의 사랑이 그 스스로 길을 찾아줄 것이다. 뭐, 그렇죠? 이런 뜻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이거는 그대로 직역을 했으니까 쉽죠. No news, 아무 뉴스, 아무 소식이 없는 게 is good news. 좋은 소식이다. News, news 복수형이지만 이게 단체, 집합명사로 돼서 is, 단수로 받았습니다. No news is good news. 네, 일곱 번째는요. 노력 없인 보상도 없다. 이것도 대꾸를 이루죠. 리듬감이 있고요. No bees, no honey. 벌이 없으면 꿀도 없다. 벌이 꿀을 생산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날개짓을 몇만 번인지 까먹었는데 한다 그러잖아요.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날아다녀야 되고. 그것처럼 노력이 없인 그냥 상징적으로 no bees, 그런 벌이 없이는 no honey, 꿀도 없다, 보상도 없다 되겠습니다. 예, 8번에 이것도 되게 유명한 속담이죠. 한국말로 좀 더 멋들어지게 <laughs> 번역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그대로 직역을 하면 천천히 꾸준히 하면 다 된다. Slow, 천천히, and steady. Steady 하면 꾸준한, steady 이런 느낌이지 않나요? <laughs> 형용사 자체가. 그렇죠? 꾸준히 하면 wins the race. Win, 이긴다. 어디, 무엇을? The race, 그 경주를. 그러니까 뭐 인생을 하나의 경주, 달리기 뭐 경주라고 뭐 메타포로 표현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그리고 토끼와 거북이 얘기도 생각이 나고요. 토끼가 빠르고 잘 뛰지만 결국은 거북이한테 진 것처럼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이것도 약간 노래처럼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No bees, no honey. No news is good news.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뭔가 리듬을 타면 좀 더 외우기가 쉬울 것 같아요. 아홉 번째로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 예, 그렇죠. 뭐 남보다는 그런 피가 섞인 가족이 뭐 그런 끈끈한 관계를 뭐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Blood is thicker than water. Blood, 피가 is thicker. Thick 하면 두껍다 이런 뜻이거든요. 두껍다. 정말 책의 volume, 그게 thick 할 수도 있고 책의 그런 두께가 두꺼울 수도 있고 혹은 이런 액체류의 이런 것들이 thick 할 수도 있고 뭐 우정이 friendship thick이라고는 안 쓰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느낌적으로, 예, 바로 그렇게 collocation이 붙지는 않겠지만 thick 하면 뭐 volume, 그런 책의 두께가 두꺼운 것, 그리고 어떤 진하다, 그런 뜻에도 이렇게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비교급이죠. Thicker than water, 물보다 진하다. Thicker than water. 아까 맨 처음 오늘 문장이 easier said than done 그거였었잖아요. 말이 행동보다 쉽다. 그것처럼 오늘 easier than, thicker than 이렇게 또 비교급 두 개를 배우게 됐습니다. <laughs> 네, 피는 물보다 진하다. Blood is thicker than water. 마지막으로 부전자전. 제 아버지 아들이 닮는다. 뭐, 그렇죠? 꼭 아버지 아들이 아니더라도 부모 자식 간에 닮는다 이런 뜻이죠. Like father, like son. Like가 원래는 무엇 무엇을 좋아하다지만 또 뭐뭐와 같은, 뭐뭐와 비슷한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like father, 아버지처럼, like son, 아들도. 아버지 아들과 비슷하다, 아버지 아들이 비슷하다 해서 부전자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어 속담편 제1탄 함께 10가지 표현들을 살펴봤고요. 영어 속담을 정리하다 보니까 또 꽤 유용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앞으로 이어지는 몇 번의 에피소드에서는 속담을 좀 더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2편, 3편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